당신의 결심이 단 2주 만에 무너지는 진짜 이유는 의지력 부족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변화를 생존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해서 강력한 방어막을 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결심이 무너지면 자책부터 시작하죠. 나는 역시 안 돼. 의지가 약해. 하지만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인류가 진화시켜온 자연스러운 방어 기제일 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매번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심리적 설계의 비밀을 파헤치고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몸이 움직이게 만드는 뇌의 기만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는 매년 1월 1일이 되면 완벽한 다이어리를 사고 거창한 계획을 세웁니다. 영어 공부 1시간, 매일 헬스장 가기, 독서 30분. 이런 목표들이 나열되는 순간 여러분의 뇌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우리 뇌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편도체는 변화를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요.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려고 하면 뇌는 너 지금 죽을지도 몰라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다시 익숙한 과거로 끌어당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작심삼일을 반복하는 과학적인 이유입니다. 더 큰 문제는 계획이 거창할수록 뇌는 감당하지 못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내뿜는다는 겁니다. 해도 안 된다는 패배주의적 도파민 회로에 중독되어 버리는 거죠. 계획만 세우고 실천하지 못했을 때 느끼는 그 찝찝한 기분, 그게 반복되면 뇌는 아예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이 안전하다고 판단해 버립니다. 결국 우리는 노력할수록 더 깊은 무력감의 늪으로 빠지게 되는 셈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벗어날 아주 명쾌한 방법이 있습니다. 목표가 아니라 정체성에 집중하는 겁니다. 살을 빼겠다는 목표 대신 나는 매일 운동하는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을 세워야 합니다. 뇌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아주 작고 사소한 행동을 반복해서 뇌를 속이는 거죠. 이걸 저는 심리학적 기만술이라고 부릅니다. 뇌의 저항선을 건드리지 않고 살짝 넘나드는 아주 교묘한 전략이죠. 실제로 한 남자의 사례가 이를 증명합니다. 그는 매일 1시간 운동하겠다는 목표 대신 아주 황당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바로 운동복으로 갈아입기만 하기였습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좋고 딱 5일 동안 옷만 갈아입기로 한 거죠. 남들이 보기엔 하찮아 보이는 이 행동이 그의 뇌를 어떻게 바꿨을까요? 놀랍게도 그의 뇌는 변화를 위협으로 느끼지 않았습니다. 옷을 갈아입는 것 정도는 생존에 지장이 없으니까요. 그렇게 5일이 지나자 뇌에는 나는 운동을 준비하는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이 생겼습니다. 옷을 입었으니 현관문 밖으로 나가볼까?
나간 김에 5분만 걸어볼까? 저항선을 조금씩 넓혀나간 그는 결국 1년 뒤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의지력이 아니라 환경과 뇌를 다루는 기술이 그를 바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원리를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운이 좋았던 사람의 무용담이 아닙니다. 우리 뇌에는 전두엽이라는 이성적인 사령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저핵이라는 습관의 저장소가 함께 존재하죠. 전두엽은 계획을 세우고 의지를 불태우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해서 금방 지쳐버리죠. 우리가 퇴근 후에 침대에 쓰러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전두엽이 하루 종일 에너지를 다 써버렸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기저핵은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반복하게 만듭니다. 양치질을 하거나 운전할 때 큰 에너지를 쓰지 않는 이유죠. 변화의 핵심은 기저핵에 새로운 행동을 입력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저핵은 아주 보수적이라 변화를 거부합니다. 한꺼번에 큰 정보가 들어오면 오류를 일으키고 말죠. 그래서 뇌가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아주 작게 시작해야 합니다. 2분 법칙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어떤 습관이든 시작하는데 2분도 안 걸리게 만드는 겁니다. 책 한 권 대신 딱 한 문장만 읽기로 정하는 거죠. 한 문장을 읽는 건 전두엽의 에너지가 거의 들지 않습니다. 뇌는 이 정도는 해도 상관없겠네라며 방어막을 낮춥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심리적 반전이 일어납니다.
일단 책을 펴면 우리 뇌에는 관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어차피 책을 폈는데 한 페이지만 더 볼까라는 생각이 들죠. 설령 한 문장만 읽고 덮었다고 해도 실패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독서가라는 정체성을 뇌에 각인시킨 겁니다. 성취감은 거대한 목표 달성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뇌가 좋아하는 도파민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나옵니다. 작은 일을 해냈을 때 뇌는 확실한 보상을 줍니다. 이 보상이 반복되면 나는 해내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게 되죠. 이게 바로 정체성의 변화입니다. 5kg 감량 목표는 달성 후 동기가 사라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은 평생을 지배합니다. 정체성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목표를 헬스장 입구 통과하기로 정해보세요. 일단 입구를 통과했다면 그날의 목표는 100% 달성한 겁니다. 거기서 운동을 더 하면 보너스를 받는 기분이 들겠죠. 이런 식으로 승리의 경험을 계속 쌓아가면 뇌는 실패에 익숙한 상태에서 성공에 중독된 뇌로 탈바꿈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작게 시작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는 의지를 꺾으려는 유혹과 방해 요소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뇌를 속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환경을 재설계하는 일입니다. 의지력이 강한 사람들은 의지력을 쓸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환경을 장악하는지 알게 되면 소름이 돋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흔히 성공한 사람들이 엄청난 정신력의 소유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들은 의지력을 거의 쓰지 않습니다.
의지력은 스마트폰 배터리 같아서 저녁이 되면 바닥이 나버리거든요. 진짜 고수들은 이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아침 운동을 결심했다면 밤에 미리 운동복을 옆에 놓아두는 겁니다. 눈을 뜨자마자 옷을 입는 행위까지의 저항을 최소화하는 거죠. 반대로 나쁜 습관은 과정 사이에 귀찮은 장애물을 설치합니다. 스마트폰을 다른 방에 두거나 서랍 깊숙이 넣어버리는 겁니다. 단 20초의 불편함만 추가해도 포기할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이걸 마찰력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좋은 습관은 매끄럽게, 나쁜 습관은 가시밭길로 만드는 거죠. 여기에 더해 습관 쌓기라는 강력한 기술이 있습니다. 이미 매일 하고 있는 행동 뒤에 새로운 행동을 붙이는 겁니다. 아침물 한 잔 뒤에 영단어 한 개 외우기를 붙이는 식이죠. 물 마시기는 자동화 프로그램이라 다음 행동도 쉬워집니다. 뇌는 이제 물을 마시면 당연히 다음으로 넘어가야 한다고 인식합니다. 굳이 의지력을 발휘해서 공부해야지 라고 다짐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벽하게 설계를 해도 인생에는 변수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야근이나 회식 혹은 몸이 안 좋아서 계획을 못 지키는 날이 옵니다. 이때 대부분은 오늘 망했으니까 다 포기하자라는 심리가 발동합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어차피 효과라고 불러요. 피자 한 조각을 먹었다고 폭식하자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 번의 실수가 포기로 이어지는 이 구간을 넘기느냐가 승패를 가릅니다. 사실 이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을 구해줄 단 하나의 강력한 규칙이 있습니다. 이 규칙만 알고 있어도 절대로 무기력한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 습관 전문가들이 말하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 비법은 과연 무엇일까요? 비법은 바로 두 번은 빠지지 않는다는 단순한 규칙입니다. 완벽주의라는 덫에서 구출해줄 유일한 생명줄입니다. 계획을 하루만 어겨도 다 끝났다고 생각하며 자책하죠. 진짜 성장은 무너졌을 때 얼마나 빨리 복귀하느냐에 달렸습니다. 한 번 거르는 것은 그저 어쩌다 일어난 사고일 뿐입니다. 하지만 두 번 거르는 건 포기라는 새로운 습관의 시작이죠. 운동이나 공부를 하루쯤은 건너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에 무슨 일이 있어도 돌아오는 게 핵심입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실패를 대하는 태도에서 나뉩니다. 그들은 넘어졌을 때 눕는 대신 먼지를 털고 다시 일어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용서하는 관대한 마음입니다. 우리는 목표를 못 지켰을 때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잣대를 대죠. 비난은 스트레스를 주고 다시 나쁜 습관으로 우리를 몹니다. 자책할수록 예전의 나쁜 습관으로 돌아갈 확률만 커집니다. 대신 오늘은 바빴으니 그럴 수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이세요. 하지만 내일의 나는 다시 운동복을 입는 사람이라고 믿으세요. 정체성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다시 움직일 힘을 얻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을 완전히 바꿀 로드맵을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거창한 목표보다 어떤 사람이 될지 정체성을 정하세요. 둘째, 뇌가 눈치채지 못할 만큼 아주 작게 시작하는 겁니다.
셋째, 의지력 대신 습관이 절로 생기는 환경을 설계하세요.
마지막으로 두 번은 빠지지 않는다는 규칙을 꼭 지키십시오. 당신을 바꾸는 건 오늘 무심코 실천한 하찮은 행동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딱 2분만 투자해서 작은 행동 하나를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1년 뒤 당신을 바꿀 위대한 씨앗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새로운 정체성과 첫 번째 행동을 남겨주세요. 위대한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